샬롬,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지십시오. 그대가 많은 증인을 통하여 나에게 들은 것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전수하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또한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누구든지 군에 복무한 사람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운동 경기하는 사람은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월계관을 얻을 수 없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소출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생각하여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깨닫는 능력을 그대에게 주실 것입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나시고 죽은 사람 가운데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나는 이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며 죄수처럼 매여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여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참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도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을 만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우리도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참고 견디면 우리도 또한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요. 우리가 그분을 부인하면 그분도 또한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의 말씀을 하고 있는 디모데 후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디모데에게 에베소를 맡겨놓은 채 이 고난 많은 그런 복음 전하는 일에 어떻게 잘 감당할지 정말 염려해서 디모데를 격려하고 싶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자기가 옥에 갇힌 것이나 또는 복음 전하는 일이 부끄럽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용기 가지고 사명의 길을 걸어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난도 받아야 한다. 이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이건 선한 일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지십시오 그랬어요. 은혜로 용기를 가져라, 굳세어져라 그랬는데 은혜가 뭡니까? 바울이 말하는 은혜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나 같은 죄인을 당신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용기를 갖게 된다는 거예요. 굳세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힘겹고 어려울 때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 은혜를 생각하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도 주님의 일꾼으로 쓰시겠다고 불러주셨는데 그 감격이 있으니 얼마나 용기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골로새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나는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 고난받는 길 동참하는 특권을 주었으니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감사와 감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영광이요, 감격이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할 때마다 용기를 갖게 되는 것이죠. 감격이 있게 되는 것이죠. 굳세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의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 가려 뽑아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고 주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미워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역설적인 얘기지만 우리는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는 것은 도리어 은혜입니다. 바로 그것은 내가 주님께 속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바울은 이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절 말씀에 그대가 많은 증인을 통하여 나에게 들은 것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전수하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또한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랬어요. 이 은혜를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은혜를 또한 다른 사람도 누군가에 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읽어드린 조금 전에 이 말씀은 제자 훈련을 해야만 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로 자주 인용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이 제자 훈련은 한국 기독교에 아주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것이 성공했느냐 하는 것은 많은 의문을 갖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것은 말씀을 배우고 전하는 것에서만 인용했을 뿐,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 선하고 아름다운 걸 지켜야 되는 것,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이 아름다운 것을 전수하지 못한 까닭입니다. 바울이 전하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핵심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은혜로 굳세게 돼서 하나님이 부탁하신 아름다운 것, 선한 것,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것, 그 사명도 전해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사명자로서 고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전해야 한다고 가르치는데, 우리는 복음의 내용만 가르쳤을 뿐 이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 데는 고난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복음과 삶을 연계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 훈련을 하면서 말씀만 열심히 가르쳤어요. 이론만 가르쳤어요. 삶으로 이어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목회자들의 설교 가운데 정말 눈물로 듣는 십자가의 말씀과 설교를 듣습니다. 다음 next, so what? 그래서 어쩌란 말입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전하지 못해요. 복음으로 끝나요. 복음은 삶과 이어져야만 복음이 살아있는 복음이 됩니다. 이 아름다운 것을 전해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만 전하는 거예요. 그 다음 삶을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쪽짜리 설교가 되고 반쪽짜리 제자훈련이 되고 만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아름다운 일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 말씀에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누구든지 군에 복무하는 사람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그랬어요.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달게 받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훌륭한 군사 어떻게 행동합니까? 훌륭한 군사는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습니다. 명령에 절대 순종합니다. 죽을 줄 뻔히 알면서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훌륭한 군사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몸 안에 머물러 있든지 몸을 떠나서 있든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끝으로 우리는 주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부탁하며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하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배운 대로 하고 있으니 더욱 그렇게 하십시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듣는 이유와 목적이 뭐예요? 예수 믿고 끝이에요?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제 삶으로 이어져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까? 어떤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이 기쁘시게 되는 것일까? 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욱 그렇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그랬어요. 살든지 죽든지 내가 몸 안에 있든 몸 밖에 있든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가라 하신 그 아름다운 십자가의 길, 복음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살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 믿고 복 받으라, 예수 믿고 병 나아라, 예수 믿고 좋은 일이 가득하라, 이것만 전했지 정말로 복음의 핵심인 아름다운 것, 가장 복되다고 하는 것, 특권으로 여기는 것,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걸 가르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인기 없는 설교니까요. 교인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바울은 말합니다. 아름다운 걸 지켜라. 굳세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이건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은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월가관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랬어요. 바로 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 아름답고 이, 이 선한 것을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규칙대로 하라는 겁니다. 어떤 규칙이요? 말씀의 규칙대로 고난의 길을 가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솔직하게 주님의 길을 간다고 하면서 힘들잖아요. 어렵잖아요. 그러면 편법을 쓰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말씀의 본 뜻은 이거지만 조금 잠시 미뤄두고 조금 다른 길로 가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편법이에요. 이게, 이게 올바른 규칙대로 가는, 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좀 고집스럽고 우직스럽고 바보란 말을 들어도 고집스럽게 주님이 가라 하신 그 말씀대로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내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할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애매한 소리도 들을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할 것입니다. 손해도 볼 것입니다. 아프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것이 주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다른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 말씀에 수고하는 농부가 소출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랬어요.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들, 복음의 고난에 함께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농부처럼 부지런해야 됩니다. 열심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꼭 알아야 됩니다. 열매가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소출을 먼저 받게 될 것입니다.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영광을 기대하면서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바로 디모데후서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뒤에 나옵니다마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입니다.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달려갈 길을 최선을 다해 농부처럼 그렇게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갔을 때 마치 마라토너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다 달리고 마지막 골라인에서 푹 쓰러져 버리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 달리다가 마지막 주님 오라 하실 때 할렐루야 하늘나라에 가서 푹 쓰러지며 주님께 안기우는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 내가 하는 말을 생각하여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깨닫는 능력을 그대에게 주실 것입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대로 다윗 자손으로 나시고 죽은 사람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나는 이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며 죄수처럼 매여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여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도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믿을 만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우리도 그분과 함께 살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 말씀하셨고 이걸 위해 바울은 참고 있다 그랬어요. 예수 안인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참고 있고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믿을 만한 것이다 그랬어요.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주님과 함께 살 것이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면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그 사명을 위해서 참고 또 참아내야 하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하는 그리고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이지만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주님의 신실한 이 말씀 그대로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주님 은혜 안에 굳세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이 선한 것, 이 아름다운 일을 오고 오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꼭 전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직 충성을 다하는 겁니다. 영광의 면류관을 기대하면서 오늘 또 고난을 참고 또 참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는 것이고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는 겁니다. 고난이 있으면 영광도 있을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에요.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삶이 사명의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 가사를 읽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겸손히 내 마음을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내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을 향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내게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것, 선한 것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나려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고 용기와 그리고 믿음을 갖게 하시고 굳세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힘겹고 어려워도 그 사명 잘 감당하고 그 사명의 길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여 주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다하는 좋은 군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 믿고 굳게 서고 그리고 아름다운 면류관을 얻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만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사 마지막 때에 주님이 주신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참 부족한 종이지만 또 그렇게 살지는 못했지만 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루하루 살 때마다 늘 기본적으로 생각한 것, 주님께 영광이 되는 것, 주님께 기쁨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이병우 목사 그런 말하면서 왜 그렇게 살지 못했어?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마음속에서 그 길을 걸어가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의 기쁨이 될까? 어떻게 하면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길일까? 여러분도 그 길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